자, 지자체별 신규 공무원 퇴사를 막는 정책들. 음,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공무원을 쳐봤어요. 그랬더니 어제 뉴스입니다. 난리 났어요, 지금. 어, 근데 사실 이런 뉴스 맨날 뜨지. 자, 뉴스를 요약해보면 고흥군 신규 공직자 관사임대 필요 없고, 이거 나중에 또 애들 엠지 애들 다 그만두면은 지들끼리 쓰려고. 뻔하지. 응. 대전시 해외 정책연수 오 년차 이내 선발. 야, 부럽다. 대전시 확실히 큰 도시라서 이런 것도 있구나. 이거 일 년짜리라고 하던데. 내가, 제가 알기로도 큰 데는 이거 있더라고. 음, 부럽습니다. 이건 좋다. 자, 충북도 오 년차 이내 특별휴가, 대구시 장기휴가. 이건 근데 지자체별로 거의 다 있지. 어, 아무 필요 없고. 어, 동해시 맛집 투어. 아, 제일 뻘짓이고. 야, 엠지 형들은 그냥 모이는 게 싫어. 어. 자, 이게 이제 보면은 신규 공무원들이 울고 있잖아. 울, 울고서 이제 퇴사하는 거잖아. 근데 울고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 떡 하나 더 주면 뭐하냐? 어, 이거 갖다 오면 일 쌓여 있는 거, 이런 것들. 어? 이게 왜 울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지금 공무원들이 울다가 퇴사를 하고 애들이 막 심한 애들은 자살도 하고, 이게 왜, 왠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이런 거 주면 뭐해. 떡 하나 더 주면 뭐해. 응? 우는 이유를 없애줘야지. 내가 잠깐 생각을 해봤어. 나라면 어떻게 할까? 동일 반복 악성 민원, 이거 쌩까기 가능. 응. 민원 담당 공무원 획기적인 가명 사용. 막 응우엔, 마이클, 미하엘 이런 거 있잖아. 어. 이십사 시간 녹음 녹화는 당연하고. 이거 당연히 해줘야 되는데. 그 족같은 조직문화 있잖아. 이런 거 다 없어지고, 이거 퇴직 기념여행 지들끼리 문서 만들어가지고 지들끼리 괴롭히고 지들끼리 줄 세우고 신속집행 이런 거. 어? 어, 신속집행 이런 거 실패한 정책이면 인정해. 계속 아 니네가 어? 이런 거 신속집행 만들어놓고 안 없애고 계속 만드니까 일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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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잖니. 응? 에휴, 아무튼 뭐 어? 회식은 딱 점심에만 하고, 주말에 진짜 긴급 이빠이 재난 상황, 대형 태풍 이런 거 아닌다 하면은 업무 연락하지 않기. 전별금 이런 것도 없애고 밥도 알아서 먹고. 특히 이거 저녁 때 뭐 하냐, 선배가 후배한테 저녁 때 뭐, 뭐 하냐라고 물어보면은 형사처벌 오 년 이하의 징역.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아니 오 년 동안 한직. 아니 이러면 또 좋은 거네. 오 년 동안 민원부서. 어. 이렇게 애들이 지금 울고 있는 이유를, 원인을 찾아서 없애줘야지. 이거 지금 내가 대충 생각한 거거든? 야, 이거 말고도 얼마나 많냐. 뭐 정보공개, 어? 과장이 사적으로 일 시키는 거, 과장이 이뻐하는 애들만 상여금 액수 주는 거, 일 하나도 안 하는데, 이 개 같은 새끼들. 어? 이런 새끼들. 이게 문제가 얘네들이 안 그만둬. 이게 못 그만둬. 사기업체였으면 잘렸지. 사기업체였으면 이, 이런 쓰레기 짓을 하면은 잘리는데 안 잘리잖아. 뭐 성추행을 해도 안 잘리고, 도박을 해도, 음주운전, 뭐 음주운전은 사기, 사기업도 안 잘리지, 도박이랑. 응. 성추행 이런 거 사기업체는 얄짤 없잖아. 성폭행 이런 거는 뭐 말할 것도 아니고. 에휴, 애들이 이렇게 울고 있다고. 어? 아휴. 또 이거 뉴스 댓글 보니까 응, 월급을 올려줘야 된다 하는데, 월급 올려주면 좋긴 한데 이게 국민 저항이 얼마나 심하니. 이게 왜 심한지 알아? 알잖아 우리. 그 읍면동사무소나 시청 가면은 꼭 그 놀고 있는 새끼들 한둘 있잖아.
민원인이 오든가 말든가 넷플릭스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런 새끼들. 아, 이런 새끼들이 아우 물 다 불어넣는 거야. 공무원들 진짜 고생하는데. 이게 지금 떡 줄 때가 아니라니까. 이런 거 이런 거 다 사라져야 돼. 그것도 하나씩 하나씩이 아니라 한 방에 사라져야 돼. 이게 지금 내가 대충 생각한 건데, 응? 진짜 한 이백 개는 나오겠더라. 그 이장, 이통장, 뭐 새마을 지도자 어디 여행 가고 보조금 행사 주는 거 다 지들끼리 알아서 하기, 공무원 자- 관여하지 않기, 뭐 이런 거 있잖아. 아휴, 정보 공개 뭐 맨날 얘기하는 거.